야, 너네 혹시 이런 황당한 일 겪어봤냐? 얼마 전에 고등학교 동창 최성령이랑 만났는데 얘가 갑자기 교회 탈퇴 선언을 하는 거야. 부모님부터 독실한 크리스천이라 이름마저 성령인 앤데 진짜 나만 이상한 건가 싶더라. 솔직히 얘가 최근에 새 차 뽑았거든. 천칠백짜리 모닝인데도 벌벌 떨면서 샀다더라고. 막상 타보니 연비도 별로고 주머니 사정 생각하면 중고 아반떼 살 걸 그랬나 후회했다는 거야. 아니, 자기 돈으로 차 한 대 사는 것도 이렇게 힘든 게 현실 아니냐? 근데 저번 주에 교회 갔더니 목사 아들이 벤츠를 끌고 왔더래. 그것도 공시생 주제에 말이야. 친하니까 야, 너 뭔 돈으로 벤츠를 끌어? 물었더니 아버지 지인 딜러가 급하게 팔아야 할 차를 자기가 받게 됐다는 황당한 소리를 하더래. 듣는 순간 소름 돋지 않냐? 성령이는 평생을 교회에 현금 꼬박꼬박 바치면서 살았는데 자기는 모닝 한 대에도 벌벌 떨었는데 말이야. 공시생이라는 백수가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벤츠를 끌고 다니는 거 보면서 이게 과연 어떤 돈에서 나왔을까 생각했대. 결국 아, 이거 쓰레기였구나 싶어서 교회에 못 다니겠다고 하더라. 평소엔 힘들 때 기도해주고 설교하던 애가 술 취하니까 신성모독을 엄청 하는 거야. 우리가 야, 너 믿음이 고작 그 정도냐? 이건 다 하나님이 주신 시련인데 왜 감내 못해? 하고 놀렸지. 진짜 눈에 눈물까지 맺히면서 울려고 하는데 솔직히 좀 짠하더라. 결국 적당히 놀리다가 달래주고 집으로 보냈던데 아직도 그 모습이 잊히지가 않아. 신앙심 깊던 친구가 이렇게까지 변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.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기분이었을 것 같아?